네, 오늘은 7월 17일. 여기는 인도입니다. 인도의 타지마할 보러 왔고요. 바로 보이네요. 아, 저기 보이네. 타지마할이 우리나라에서는 그 아내를 위해 지어진 그 왕비의 무덤? 그걸로 유명하잖아요. 예, 말 그대로 그겁니다. 원래 저 앞쪽에 저희가 정문 게이트인데 저기는 현재 사용은 안 되고 있대요. 여기가 이제 그 정원의 중심부에 지금 현재로서 메인 게이트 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게 보이는 대로 타지마할. 사진도 많이 찍고 있네. 전 돌아갈 때쯤에 찍는 걸로 하고, 타지마할이 유명한 거는 완벽한 대칭 걸로 유명하잖아요. 여기 정면에서 봐도 가운데 돔 중심으로 양쪽에 작은 돔 두 개 있고, 그리고 네 편으로 이제 미나레트라고 한대요. 저거를 그 네 기둥이 서 있잖아요. 여기서만 봐도 충분히 완전 대칭인데 이제 네 방향 어디서 봐든 똑같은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 길 따라서 총 16방위로 나뉘어져 있고, 이 정원 중심으로만 하면은 저희가 가운데가 아니잖아요. 맨 끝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무굴 제국이었나 무슬림이었나 어쨌든 간에 그때 당시에 지어졌던 그 정원의 모습이 네 개의 강이 흐르고 동서남북으로 이렇게 벽이 있고 그런 정원의 형태가 이제 이슬람 경전에서 나오는 그 천당의 모습이라고 해요. 여기도 또한 그렇게 만들어졌나 싶었더니만 사실은 이제 타지마할이 끝에 있죠. 그러니까 그때 당시 지금까지 지어왔던 그 천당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으로 다른 형태로 만들어진 걸로 많이 알려져 있었어요. 여기 이쪽 메인 정원 반대쪽으로 그 강 건너편으로 이제 또 다른 정원이 하나가 더 발견이 됩니다. 그렇게 돼서 여기 타지마할 정원도 이슬람 경전 꾸란의 말처럼 그 천당의 모습을 그대로 묘사한 거로 이제 확정이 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기존에 지어졌던 정원 방식과 달리 이거는 타지마할 무덤이 정중앙에 있지 않고 이 정원의 끝에 위치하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기존과 다른 방식이다라고 생각했는데 강 건너편으로 달빛 정원이라고 그 또 다른 정원이 발견되면서 타지마할이 정중앙에 놓여 있는, 그러니까 기존 양식대로 지어진 건축물이구나 하고 정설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여기도 보면 양쪽으로 대칭된 건물이 두 개가 있죠. 한쪽은 모스크고 한쪽은 응접실이라고 해요. 제가 어디가 응접실이고 어디가 모스크인지는 잘 모르는데, 그러니까 이거 대칭을 위해서 오로지 이 미를 위해서 응접실은 이유가 없는데 그냥 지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 오로지 대칭을 위해서 지어진 것 같다고 해요. 여긴 보시면 이제 드디어 대리석 대리석 건축물을 보네요, 이제 드디어. 난 지금까지 동남아 갔다 왔으니까 주로 이런 붉은 사암으로 지어진 건축물밖에 못 봤는데 드디어 흰 건축물을 보네요, 이제. 보시면 저기 글씨가 새겨져 있잖아요. 제가 앞전에 갔던 앙코르와트는 그 보통 신을 묘사한 그런 구조물들이 많았잖아요. 이슬람은 전통적으로 이런 풍토가 있대요. 그런 게 그 사람을 묘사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슬람교는 이제 신이 한 명인 거고, 그리고 힌두교는 신이 다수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어요. 뭐 어찌 됐던 사람을 묘사한 건 없습니다. 앙코르와트랑 다르게 다 거의 식물 그리고 글자들로 이렇게 장식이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저기 미나레트 맨 꼭대기 위에서 무에딘이라는 사람이 시간마다 이제 알려주는 역할을 하는 첨탑이라고 합니다. 이제 중심부 보면 저 위에 달빛 모양 보이시죠? 저 프리즘처럼 생긴 게 원래는 금이었다고 합니다. 순금. 언제였지? 19세기였나? 그때 이제 청동으로 바꿨다고 해요. 왼쪽에서, 정면에서 왼쪽에서 바라본 모습. 완전 대칭이죠? 지금 저기 쓰여있는 글자까지. 예쁘긴 예쁘네요, 진짜. 이 색이 통일됐고 완전 흰색 페인트로 칠한 것처럼 색이 통일되진 않았는데 요새 톤이라나요? 그러니까 톤이 비슷한 같은 재질의 대리석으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되게 예쁘네요. 일단은 여기 강이 하나 있고, 예, 여기가 야무나 강입니다. 아까 얘기했던 게 나중에 발견된 게 이 야무나 강을 같이 끼고 이제 저쪽 건너편에 이제 달빛 정원이라고 또 다른 정원이 있어요. 그 정원이랑 합쳐져서 이제 대칭인 거죠. 저기 대충 터가 보이긴 하시죠? 저쪽에서 이제 보통 석양 해 질 때 보통 저기서 많이 viewpoint로 찍는다고 합니다. 여기도 그건지 모르겠는데 이 타지마할의 창문 있죠? 여기도 그 창문에 해당되는지는 모르겠어요. 타지마할의 창문 부분은 8개 얇은 대리석 판 있죠? 그 8개 얇은 대리석 판을 이제 합쳐서 먼저 깎고서 그 다음에 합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최근 들어서 여기 야무나강 수위가 좀 낮아지고 있다고 해요. 여기서도 보면은 좀 모래사변? 그게 좀 많이 보이잖아요. 저기도 좀 이제 강이 좀 볕고 비 좀 와야 될 텐데 네팔은 많이 오던데 어찌 됐던 그래서 이게 강 수위가 낮아지면서 이제 밑에 지반이 침식됐다고 합니다. 15년도인가 이제 조사해본 결과 이 미나레트가 이제 안쪽으로 무너질 수도 있는 위험 결과가 나왔다고 해요. 근데 뭐 아직까지 무너지지 않은 거 보면은 좀 애매한가 봅니다. 뭐 어쨌간에 무너지지 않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 당시대에 건축할 때도 이 미나레트가 혹여나 여기에 무너져서 이 타지마할 본 무덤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미나레트도 살짝 바깥쪽으로 지어졌다고 해요. 제가 여기서 봐도 약간은 기울어진 느낌이긴 하거든요, 바깥으로. 여기 보시면 저기 이제 그 쓰여 있는 거 있죠, 글씨들로. 저 글자들이 이제 밑에서 봤을 때 크기랑 위에서 봤을 때 크기랑 다르다고 합니다. 사람의 시선을 맞춰서 저거를 이제 점점 위로 갈수록 크게 그렸다고 해요. 저희가 여기서 봤을 때는 일자인데 제가 직접 보진 않았지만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서 자세히 보면은 이게 위로 갈수록 점점 커지는 형태라고 합니다. 글씨가 대단하죠. 그때 당시에 그런 비율을 맞춘 게. 아, 더워 씨발. 최대한 그래도 아침 일찍 왔는데 뭐 그래봤자 오전 9시지만요 지금. 아, 근데 대리석 진짜 예쁘긴 하네요. 제가 대리석 뭐랄까 구조물 이런 건 처음 보는데 역시 흰색 무채색이 이뻐요. 안에 있는 그 왕 이름을 말 안 했는데 역사로 들어가면은 우리나라로 치면 조선시대 때 인도에 이제 무굴 제국이라고 그 나라가 들어서 있었어요. 거기는 이슬람 나라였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왕이 샤자한이라는 왕이었습니다. 왕비가 한 명 있었어요. 근데 그 왕이 왕비를 너무 사랑했던 나머지 왕비가 죽고 나서 이 타지마할을 세우기 시작합니다. 보통 이런 큰 건축물들은 왕이 죽기 전에 지어지는 건 별로 없거든요, 보통. <laughs> 네. 그 샤자한은 장수했던 왕이라고 합니다. 당시에 72세인가? 74세까지 살아서 어찌됐든 그때 당시에도 엄청 크잖아요. 이 건물을 짓는데도 엄청 많은 돈이 들어갔다고 합니다. 국가를 위한 그건 아니잖아요. 오로지 사람 한 명을 위한 그 무덤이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돈을 꽤나 많이 써서 그 이후로 이제 무굴 제국이 몰락하게 된 계기가 됐다고 합니다. 네, 일단 안에는 다 돌아보고 나왔고요. 안에는 사진 촬영이 안 돼서 저만 보고 나왔습니다. 어차피 대충 머릿속에 상상해서 그려지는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대리석으로 예쁘게 잘 꾸며놨고 안쪽에 대칭적으로 잘 있고, 딱 저기 정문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가운데 정위치에 이제 샤자한의 묘랑 왕비의 관이라 해야 되죠? 그 관이 함께 놓여 있는데 사실은 그게 가짜 관입니다. 관광객들을 위한 가짜 관이고 실제 이제 무덤 관은 이제 지하에 위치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게 오로지 왕비를 위해서 지어진 무덤이잖아요. 그래서 왕비가 죽고 나서 이제 왕비의 관도 이 타지마할의 진짜 완전 정중앙에 놓였습니다. 근데 이제 샤자한도 같이 묻혔잖아요, 여기에. 샤자한 본인은 이제 여기에 같이 묻힐 거라 생각은 안 했었나 봐요. 그래서 왕비가 정중앙에 있고 샤자한의 관만 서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그 샤자한의 관만 유일하게 여기서 비대칭인 구조라고 합니다. 뭐 어찌 됐던 그 한 남자의 사랑, 그걸로 지어진 건축물이다 보니까 이게 그 보이저 1호인가? 그 멀리 가는 그 골든 디스크 있잖아요. 거기에 유일하게 남겨진, 아, 유일하지 않지, 유이하게 남겨진 세계적인 건축물이라 해야 되나? 그것 중 하나라고 합니다. 하나는 만리장성이고 하나는 이건데, 그게 종교적인 이유를 피하기 위해서였다고 제가 봤긴 했는데 확실하진 않고 아마 제가 영상에 다 못 담을 거예요. 제가 오기 전에 열심히 공부를 했다고 하면 뭐 벼락치기 해서 왔긴 했는데 다 설명이 됐을라나 모르겠습니다. 또 설명 횡설수설 해가지고 앙코르와트 때처럼 열심히 편집으로 모아봐야겠는데, 여긴 그래도 좀 좁아서 좋네요. 좁다고 하긴 좀 애매하지만 앙코르와트 대비해선 되게 구경하기 편합니다. 요즘 시대에 맞춘 숏폼 형태 아니겠습니까 이게. 아, 예쁘네요. 계속 봐도 역시 대칭이란 게 이래 자연스러움은 없지만 깔끔함은 있다 해야 되나. 자연 속에서는 어쨌간에 완벽한 대칭을 발견하기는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인공 건축물은 이런 사람이 직접 대칭이라는 예쁜 형태로 놓을 수 있으니까 그게 아름답다고 생각합니다. 자연은 또 자연대로 자연스러우니까 위대한 것 같고, 아, 예쁘네요. 네, 영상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끝.